지금 전 세계가 대한민국의 결단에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캄보디아에서 대한민국 국민 삼백삼십 명이 사라졌다는 비극적인 소식. 세계는 이 사건을 테러로 규정했지만 현지 정부는 부패와 무능으로 침묵할 뿐이었습니다. 모두가 절망하던 바로 그 순간 대한민국의 대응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사건 발생 단 마흔여덟 시간 만에 긴급 티에프가 소집되었고 대한민국 정부는 전 세계를 향해 선언했습니다. 우리는 단 한 명의 국민도 포기하지 않는다. 외교적 협조가 막히자 그들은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었고 마침내 그들이 캄보디아 땅에 첫 발을 내딛는 순간 전 세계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타협 대신 원칙을, 기다림 대신 행동을 선택한 나라 대한민국. 지금부터 국가가 국민을 어떻게 지켜냈는지 그 위대한 약속의 전말이 시작됩니다. 제 런던 사무실의 낡은 책상 위로 희미한 불빛이 간신히 온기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습관처럼 식어버린 커피 잔을 든 채 무심하게 모니터 화면을 넘기고 있었죠. 세상의 수많은 비극들이 그저 활자 더미로 흘러가는 그런 평범한 오후였습니다. 그러다 제 눈길을 사로잡는 한 줄의 문장을 발견하게 되더군요. 캄보디아 시엠립 지역에서 한국인 삼백삼십 명이 실종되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저 또 하나의 통계 숫자에 불과하다고 저는 처음 생각했던 것 같네요. 이런 사건들은 제가 인터폴에서 근무하는 동안 지겹도록 봐온 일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제 생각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화면 속에서 한 한국인 어머니가 절규하는 모습이 클로즈업 되었습니다. 제발 아들만이라도 살려달라는 그 목소리는 통역 없이도 제 가슴을 아프게 파고들더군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삼백삼십이라는 것은 단순히 집계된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그 하나하나가 누군가의 아들이고 딸이며 각자의 이름과 삶을 가진 존재들이었던 겁니다. 저는 태국과 미얀마에서 벌어졌던 과거의 유사한 사건들을 떠올려 보았네요. 그때마다 가난과 부패, 그리고 국제사회의 방관이 빚어낸 참담한 결과들을 기억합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보고서를 작성하다 말고 손을 멈추었습니다. 국가란 무력할 뿐이라는 제 평생의 신념에 미세한 균열이 생겨나기 시작했죠. 불과 이틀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 전 세계 언론은 한 나라의 이례적인 행보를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정부가 사건 발생 마흔여덟 시간 만에 긴급 합동 티에프를 구성했다는 소식이 들려왔군요. 저는 처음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외교부와 국정원, 그리고 경찰청과 사이버수사대까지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사실이 놀라웠죠. 과거의 사례들을 보면 이런 사건에서 대부분의 정부는 시간을 끄는 쪽을 택했거든요.
여론이 잠잠해지기를 기다리며 외교적 수사로 상황을 덮으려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무언가 달랐습니다. 회의실에 모인 사람들의 표정에서 저는 어떤 결연한 의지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외교부 차관이라는 인물은 국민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단호하게 선언하더군요. 가능한 모든 수단을 검토하라는 그의 목소리에는 어떤 망설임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보통의 외교적 언어에서 느껴지는 모호함 대신 행동하겠다는 분명한 결심이 담겨 있었네요. 그들은 침묵 대신 행동을, 회의 대신 명령을 선택한 것입니다. 누군가의 체면이나 정치적 계산보다 자국민의 생명을 우선하는 그 모습이 제게는 무척 낯설게 다가왔습니다. 이것은 분노가 아닌 결심이라는 것을 저는 직감할 수 있었죠. 사건 발생 삼 일째 되는 날, 한국 정부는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캄보디아 전 지역에 대해 여행금지령을 발령한 조치는 실로 전례가 없는 일이었으니까요. 모든 항공 노선이 즉각 중단되었고 현지에 체류 중인 다른 국민에게는 긴급 대피 명령이 전달되었습니다. 당연히 항공사와 관광업계에서는 막대한 피해를 호소하며 불만을 터뜨렸죠. 경제적인 손실을 감수하면서까지 이토록 강경한 조치를 내린 이유가 궁금해지더군요. 분명 엄청난 정치적 부담으로 작용할 결정이었을 텐데요. 저는 그들의 다음 행보를 계속해서 지켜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한국의 국민 여론은 정부의 결정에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돈보다 생명이 먼저라는 목소리가 모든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하더군요. 이번에는 정말 나라가 움직이고 있다는 어떤 신뢰감이 사회 전체에 퍼져나가는 듯했습니다. 한 명의 생명이 천 개의 비행기보다 무겁다는 외교부 차관의 발언은 제 마음에도 깊은 울림을 주었네요. 자국민 보호라는 구호는 세상 모든 정부가 외치는 말이지만 실제로 그것을 증명하는 나라는 거의 없었으니까요. 한국은 자신들이 넘지 말아야 할 선을 지키기 위해 기꺼이 새로운 선을 긋고 있었습니다. 티에프는 곧바로 캄보디아 경찰청과 공식적인 협조 회의를 시작했습니다. 서류상으로는 분명 양국 간의 긴밀한 공조처럼 보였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 이면에 존재하는 복잡한 역학관계를 이미 짐작하고 있었죠. 아니나 다를까 회의가 끝나기 무섭게 한국 측의 이동 경로가 현지 언론을 통해 흘러나가더군요. 이런 종류의 정보 유출은 저에게는 너무나도 익숙한 패턴이었습니다. 그것은 부패가 시스템 깊숙이 자리 잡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이니까요. 현지 정보원은 제 예상과 정확히 같은 이야기를 전해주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현지 관료들 중 일부는 이미 범죄 조직과 검은 유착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티에프가 정식으로 요청한 스무 건의 수사 협조 중에서 회신이 온 것은 고작 여섯 건에 불과했네요. 그나마 돌아온 답변조차 확인이 불가능하다거나 관할 지역이 아니라는 변명으로 가득했습니다. 이런 상황은 사실상 수사를 방해하겠다는 의미나 다름없었죠. 한국의 외교부 차관은 회의실에서 담담한 표정으로 서류를 내려놓았다고 합니다. 그는 이것이 단순한 협조가 아니라 일종의 거래가 될 것이라는 점을 처음부터 알고 있었던 것 같더군요. 그의 눈빛에서 저는 차가운 결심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티에프 내부에서도 당연히 의견이 갈리기 시작했습니다. 외교적인 해법을 끝까지 고수해야 한다는 신중론이 고개를 들었죠. 반면 이미 공식적인 협조 채널은 무의미하다는 판단 아래 강경한 대응을 요구하는 실무진의 목소리도 커졌습니다. 그들의 회의는 결론을 내리지 못한 채 새벽까지 길어졌다고 하더군요. 시간은 바로 피해자들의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였으니까요. 그들이 기다리는 동안 누군가는 죽어가고 있다는 한 팀장의 발언이 회의실의 공기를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긴 침묵 끝에 외교부 차관은 마침내 결정을 내렸습니다. 우리가 외교적인 노력을 다했다는 기록을 명백하게 남기자는 것이었죠. 그리고 협조가 끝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스스로 국민을 구출하겠다는 마지막 문장을 덧붙였습니다. 그 말의 무게는 회의실에 있는 모두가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들은 움직일 명분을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었던 것이네요. 이후 국방부는 최정예 부대인 칠공칠 특임단을 준비태세로 전환시켰습니다. 모든 외교적 수단을 동원했음에도 상대국이 응답하지 않았다는 기록이야말로 그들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터였습니다. 며칠이 흐른 뒤 티에프가 확보한 인질 명단 속 한 이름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박지원, 스물세 살의 평범한 대학생이라는 정보가 화면에 떠올랐죠. 그는 현지에서 봉사활동을 하던 중에 변을 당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카메라는 곧이어 그의 아버지를 비추더군요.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정부를 믿고 대한민국을 믿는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그 한마디가 티에프 내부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았다고 하더군요. 그날 이후로 팀원들은 이 사건을 더 이상 임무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이제 국가가 국민에게 건네는 무겁고도 엄숙한 약속이 되었습니다. 저는 한 사람의 아픔이 어떻게 하나의 조직, 나아가 한 국가 전체를 움직이는지를 목격하고 있었네요. 그 아버지의 흔들림 없는 신뢰가 오히려 가장 강력한 압박이자 동력이 되었던 겁니다. 추상적이었던 삼백삼십이라는 숫자는 이제 박지원이라는 청년의 얼굴을 갖게 되었죠. 저는 모니터 너머로 그들의 결심이 점점 더 단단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제 그들에게 남은 선택지는 오직 하나뿐인 것처럼 보였네요. 캄보디아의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검은 차량 세 대가 조용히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프놈펜 외곽으로 향하는 어두운 농로 위에는 오직 차량의 불빛만이 길을 밝히고 있었죠. 차 안에는 무겁고 긴장된 침묵만이 감돌고 있었을 겁니다. 정다윤이라는 팀장과 현지 정보원, 그리고 그림자 같은 칠공칠 특임단 요원들이 동승하고 있었네요. 그들은 박지원 씨가 감금된 것으로 추정되는 폐공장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약속을 지킨다는 팀장의 짧은 한마디가 작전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저는 그 순간을 상상하며 마른 침을 삼켰습니다. 차가 멈추자 소음기를 장착한 요원들이 신속하게 흩어졌습니다. 모든 통신은 암호화되어 철저한 보안 속에서 이루어졌죠. 낡은 공장 문을 열자 곰팡이 냄새와 차가운 금속성 공기가 동시에 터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절망에 빠진 수십 명의 사람들이 갇혀 있었더군요. 그 중에서도 유독 힘없이 바닥에 누워있는 한 청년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의 목에 걸린 낡은 이름표에는 박지원이라는 세 글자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죠. 대한민국입니다. 이제 집에 갑시다라는 낮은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순간 천장에서 총성이 터졌습니다. 어둠 속에서 터져나온 총성은 모든 것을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처음부터 계획된 매복이었던 겁니다. 요원 한 명이 다리에 총상을 입고 쓰러졌고 사방에서 총알이 빗발쳤죠. 현지 정보원은 다급하게 지하로 향하는 통로를 가리키며 외쳤습니다. 그들은 부상당한 동료를 부축하며 폐수가 가득한 지하 통로로 몸을 던졌네요. 무릎까지 차오르는 오물 속을 헤치며 오직 무전기의 작은 불빛 하나에 의지해 나아갔습니다. 뒤에서 굉음과 함께 폭발이 일어나자 누군가는 자신이 남아서 막겠다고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팀장은 한 사람도 두고 가지 않는다는 원칙을 되뇌며 모두를 이끌었죠. 지하수로 끝에 있던 낡은 철문을 부수자 차가운 새벽 공기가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진흙과 피로 뒤엉킨 채 그들은 서로를 부축하며 밖으로 빠져나왔죠. 구출된 박지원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정말 와주셨군요. 라고 속삭였습니다. 네, 우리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라는 대답이 그의 귓가에 울렸을 겁니다. 저는 그 장면을 머릿속으로 그리며 처음으로 가슴 벅찬 감정을 느꼈네요. 이것은 단순한 군사 작전이 아니었습니다. 국가가 국민에게 했던 약속을 목숨을 걸고 되찾아오는 약속의 실행이었던 겁니다. 귀환하는 비행기 내부는 무거운 침묵만이 가득했습니다. 작전은 성공했지만 누구의 얼굴에서도 웃음은 찾아볼 수 없었죠. 산소 마스크를 쓴 채 잠든 박지원 씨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의 옆자리에서는 부상당한 요원이 고통을 참으며 조용히 눈을 감고 있었네요. 저는 구출이 사건의 끝이 아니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상처를 치유하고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아야 하는 또 다른 시작이었으니까요. 진정한 임무는 이제부터 시작되는 것이었습니다. 공항에 도착하자 수백 명의 인파가 귀국 게이트를 가득 메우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숨죽이며 비행기에서 내리는 사람들을 지켜보고 있었죠. 마침내 박지원 씨가 모습을 드러내자 그의 아버지가 달려와 아들을 힘껏 끌어안았습니다. 괜찮다, 아들아, 라고 말하는 그의 목소리는 눈물에 젖어 있었네요. 그 한마디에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저 역시 제 보고서에 이 장면을 기록하며 눈가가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한 가족의 재회를 넘어 한 국가가 겪어낸 아픔의 치유이기도 했습니다. 며칠 뒤 한국과 캄보디아 사이에 고위급 회담이 열렸습니다. 예상과 달리 한국 측의 태도는 위협적이거나 거만하지 않았죠. 그들은 단호하면서도 차분하게 자신들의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협력은 계속하겠지만 신뢰가 없는 지원은 앞으로 없을 것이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캄보디아에 대한 오디에이 지원금은 전면 재검토에 들어갔고 부패 관료 숙청과 재발 방지 조치를 약속받았네요. 저는 그들의 외교 방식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힘을 사용하되 그 힘을 명분과 원칙으로 제어하고 있었으니까요. 이번 사건을 계기로 두 나라의 관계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과거의 일방적인 원조 관계에서 벗어나 상호 책임에 기반한 관계로 나아가게 된 것이죠. 작전을 도왔던 현지 정보원 리센 또한은 현지 경찰 재교육 프로그램에 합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두 나라가 함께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고 다시 시작할 기회라는 그의 말이 기억에 남는군요. 한 번의 위기가 오히려 더 건강한 미래를 만드는 토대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저는 배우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우정은 때로 이렇듯 혹독한 시련을 통해 증명되기도 하니까요. 한국 국내의 여론은 그야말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이것이 진짜 나라의 모습이라는 찬사가 쏟아졌죠. 물론 외교적으로 너무 무모한 행동이었다는 비판의 목소리도 존재했습니다. 모든 중대한 결정에는 언제나 양면성이 존재하기 마련이니까요. 해외 언론들 역시 앞다투어 이번 사건을 집중적으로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비비씨는 한국의 대응이 자국민 보호의 새로운 모델을 만들었다는 평가를 내놓더군요. 저는 이 평가가 결코 과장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연히 국제법 위반이라는 논란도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정부는 조금도 당황하지 않고 그동안의 모든 외교 기록과 협조 요청 내역을 투명하게 공개했죠. 그들이 얼마나 끈질기게 외교적 해법을 모색했는지, 그리고 상대방이 어떻게 그것을 묵살했는지가 명백하게 드러났습니다. 결국 정당한 명분이야말로 이번 작전의 가장 큰 성공 요인이자 모든 비판을 막아주는 견고한 방패가 되어주었네요. 힘과 명분이 만났을 때 얼마나 큰 시너지를 내는지 저는 똑똑히 볼 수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며 서서히 건강을 회복한 박지원 씨는 마침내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그는 많은 말을 하지 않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감사가 담겨 있었죠. 저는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의 담담한 소감이 기자회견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누군가 먼저랄 것도 없이 손뼉을 치기 시작했고 그 소리는 순식간에 기자회견장 전체를 가득 메웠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축하의 박수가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의 국민을 구하기 위해 목숨을 걸었던 이들에 대한 감사, 그리고 국가라는 존재에 대한 새로운 신뢰가 담긴 뜨거운 환호였죠. 저는 제 보고서에 그 장면을 상세하게 기록했습니다. 수많은 국가들이 자국민을 보호하는 데 실패하는 동안 한국은 가장 어렵고도 명예로운 방식으로 그 책임을 다해낸 것입니다. 그 우레와 같은 박수 소리야말로 제가 들어본 가장 진실된 외침이었습니다. 며칠 뒤 런던의 제 사무실로 돌아온 저는 책상에 앉아 보고서를 마무리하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는 지겹게 내리던 비가 그치고 오랜만에 햇살이 비치고 있었죠. 보고서의 첫 부분을 다시 읽어보니 냉소로 가득했던 제 자신이 무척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잠시 펜을 놓고 마지막 문장을 어떻게 써야 할지 고민했네요. 이 모든 사건을 통해 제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느꼈는지 가장 정확하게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길지 않은 문장으로 모든 것을 담아내야만 했습니다. 저는 보고서의 마지막 줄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는 한국에서 국가가 국민을 지킨다는 말의 진짜 의미를 보았다. 그들의 가장 강력한 힘은 최신 무기가 아니라 서로를 향한 굳건한 신뢰였다. 국가는 결코 국민을 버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그들은 행동으로 증명해 보였다. 문서를 덮고 창밖을 바라보니 런던의 하늘이 유난히 맑아 보였습니다. 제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던 오랜 불신의 벽이 허물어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네요. 이제는 저도 믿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